있다고.
아니,
여기다.
누가 있을수록 더 합해야죠. 야, 팅팅. 야, 팅팅. 듣고 있냐고. 흩어지면 죽는다고. 이쪽 털자고.
아씨, 나 뭐.
지금 템 부족하면 털자고. 원래 이건 얍삽이로 이기는 거야.
나 지금 눈 맞추고 있잖아. 야, 왜 뭐야? 야, 뒤에 있어. 내 뒤에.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여기 뭐 어딨어?
뭐, 아씨. 아, 두 명이야.
오케이, 지원 어딨어?
아, 여기다.
어딨냐고. 지원. 뭐야?
그래.
오케이. 야, 나도 짰는데. 뭐야?
자, 알아서 살. 아, 죽어졌어. 지금 어디야? 여기다.
어딨어요, 팅팅?
응, 다 죽이고 있어. 다.
나도 열심히 죽였는데요. 팅팅. 아, 이제 모여봐요 좀.
아, 네가 갔잖아, 뭔 소리야.
얼마나 열심히 나. 다 털고 있는데 지금.
야, 여기 바지 있다. 바지 이거 운동화도 입어야지.
자기장 줄어든다.
간다. 님 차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닌데요.
언제 그쪽까지 갔어?
뭐야, 왜 싸, 왜 싸?
나 아닌데?
아, 네 이름표 섞여가지고 몰라. 오케이, 죽였다.
아니, 기절이면 옆, 분명 옆에.
오케이, 죽였다.
아니, 기절이면 분명 피할.
아, 죽었다고. 죽였다고.
아니야, 진통제 아니야.
아, 붕대 먹자.
붕대 사용합시다.
털 거 없으니까. 아, 에너지 드링크 하나 빨면서. 꿀꺽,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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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컥. 어, 맛있다. 하나 더 빨아야지. 벌컥, 벌컥, 벌컥. 에너지 드링크 뭐예요?
응, 그 에너지 올려준 거네. 진통제랑 비싼 효과야. 아니, 정확히는 진통제가 에너지 드링크가 비싼 효과라고 보면 되지.
팅팅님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님 바로 뒤에요.
아니, 어디로 가야지?
차 타고 가야지, 이제. 차 없으면 쓰나.
쓰죠.
참고로 내가 이것 때문에 많이 죽었는데 차 타다가 속도 안 줄이고 그냥 치다가 죽어야 돼.
지금까지 잘 다니고. 아, 어딨어, 어디.
여기 있다고!
아, 지도가 있구나.
아니, 보여.
뭐야?
아니, 야, 뭐야. 갈게.
뭐야, 나 총 안 들었어.
갈게.
더 웃기네.
여기다.
오케이, 내가 이겼다. 내가 킬했다.
아니, 내가 다 했는데.
아싸, 개꿀! 오케이, 4배율 스코프.
아, 진짜 주먹 들고 있어.
님 4배율 스코프 하나 드실래요?
오케이, 군용 모자.
스코프, 4배율 스코프. 4배율 스코프.
이거 저격총이다.
자, 줘봐.
저격이다.
그거 조준 버튼 눌러봐. 몇 배율 스코프야, 그게?
몰라? 그런 거 모르고.
야, 여기 한 명 있어. 에휴! 야, 안 돼, 형이 저기 하면 안 돼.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야, 8배율 스코프 있다.
아, 씨, 다 털고 와. 어, 뭐야, 뭐야.
야, 또 누구 있어? 아, 팀원인가 보다. 나 성우 끼었어. 야, 누구야? 아, 저기 있다. 이다!
오케이, 아씨. 뭐야, 나 저격했는데 내가.
아싸. 아싸.
아, 뭐야. 아, 이거 이상해. 내가 다 해먹었는데.
구급상자?
진짜 내가 다 했는데, 와.
어?
좀 억울한디?
나 성우 끼었어.
여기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야, 딴 데 이동하자.
8배
야, 뭐 좀 털자.
4배율 계시고.
좀 더 뭐 터는 게 맞는 것 같아.
야, 나 카톡 왔다? 카톡 왔다.
좀 더 뭐 터는 게 나을 것 같아.
잠깐만, 나 이시정지 좀 하고 갈게.
일단 가자.
아래 걸려.
저쪽으로 가. 저쪽 자기장이다. 자기장 저쪽. 자기장 반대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가자. 이쪽 지역. 이쪽 지역으로 쭉 달리자, 일단. 앞쪽으로 쭉 달리는 게 일단 맞는 것 같아.
잠깐만, 나 나가줬어, 미치.
아까 레드부여 뭐야? 뭐야, 뒤에.
나 나가줬어, 그냥. 형 죽으면 나까지 죽어. <laughs> 지금 나가져 있는 상태야.
오케이.
기절이면 팀원이 있는 거다.
오케이, 야, 나 완벽하다, 야. 야, 진짜 하루만 스톱했다, 이거. 하루 전에 시작했네.
완벽 그 자체.
어제 5경기 테스트 해봤거든요. 근데 하루만 지금 스톱한 거.
야, 나
와.
나가졌어. <laughs>
님 아직 살아있는데요?
아, 나 형이 죽으면 나 죽을 거야.
일단 저 혼자 찍을게요. 팅팅님이 해설해주세요.
아, 나도 찍고는 있어.
아, 이쪽 왔던 데네. 딴 데로 가자. 차 있으면 딱 좋은데 차가 없기 때문에 불편한데 어쩔 수 없어.
가고 있어.
초전력 질주 그런 거 없어요? 폭풍 스피드처럼.
그거 있어. 달리기 버거 있어. 달리기 버거.
뭔데요?
그 중국 짱깨들만 쓰는.
뭐 그런 게 있어요?
난 들어갈게. 다시 전투 참.
저는 배그 초보지만 청춘 어람이기 때문에 확실히 자신합니다. 팅팅님보다 잘해요. 어떻게 다시 들어와요?
이거 한번 나갔다 들어올 수 있어.
맞아. 오, 차 발견했다. 오케이.
나 곧 들어가니까 지도 보고 나 따라와줘.
저 싱글 조인트 스틱.
내 쪽으로 와봐. 내 쪽으로 와봐. 지도에. 지도.
빰빰.
그거 가속하면 연료 빨리 달아. 좋아.
연료통 하나 챙겨는 거.
그리고 그거 소리 들려. 다시 뻥입니다. 다시 뻥입니다.
여기 사람 있나?
아싸 8배율.
없어. 근데 누가 탄 거 같기도 한데.
아, 님 저쪽으로 좀 와보세요.
아니, 안 털었다, 여기.
저쪽으로 와보세요.
연막탄 타고.
잠깐만, 누구시다. 나 죽을 거다, 나 죽을 거다.
알아서 잘 피해야죠.
당연히 뻥이었습니다. 당연히 뻥이었습니다. <laughs>
팅팅님 이쪽으로 와봐요.
정말.
제가 그쪽으로 데려가 와야 돼요?
갈게.
냉장고 문 안 열리나?
나 이렇게 총 많은 게 좋더라. 총 많은 게.
아, 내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요즘? 뭐야?
여기 발자국 소리 들리.
오!
누구 있냐? 누구냐? 나 지금 형 쪽으로 가고 있어.
이쪽으로 들어와. 야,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아, 니 싸우고 있어?
저기다, 저기다. 아예. 아, 형 쏘고 있던 사람 아니야. 내가 죽였어. 어쨌든. 누구랑 싸우고 있었는데?
야, 그 와봐. 차 여기 있어. 니가 운전해라.
지금 여기 템 좀 먹고.
와씨.
아, 템 파면 개꿀.
나 죽기 5초 전에. 우리 뒤에 바로 자기장이지.
나 지금 210발이 있음. 210발.
소인에겐 210발 있습니다. 소인에겐 전하, 소인에겐 210발이 있사옵니다. 뭐 그런 거냐? 네 이순신 장군이야, 니가? 어디서 이순신 장군이야?
아.
아, 나 시끄러워서 일부러 안 끄. 울려요, 같은데. 바로 옆이기 때문에 울립니다.
아, 그래도 차 타고, 차 가지고 튀죠.
야, 빨리 이쪽으로 오라고.
GT.
나 먹고 있다, 아이템. 진짜 아무것도 없다. 가자, 어딨어?
돌고 있음, 집 앞에. 이거 팀이어도 차로 죽일 수 있음, 팀킬.
아, 뭐 그런 팀킬 같은.
야, 민지 와라!
팅팅님.